자, 명제 x가 k 마이너스 일 이상 k 플러스 삼 이하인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포인트는 여기에 이 어떤이죠. 어떤. 이때 x가 영 이상 이 이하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를 구하랍니다. 자, 저기 어떤 실수 x라는 건 결국 k 마이너스 일 이상이고 k 플러스 삼 이하인 어떤 실수 한 개라도 영 이상 이 이하이면 참이 되는 거죠. 자, 이 말은 k 마이너스 일 p 집합을 k 마이너스 일 이상 k 플러스 삼 이하인 원소라고 하고 q를 영 이상 이 이하라고 한다면 이때 둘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도록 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이거 한번 해보죠. 앞에 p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그리고 k 플러스 삼 이상 이하, 그 다음에 q는 영 이상 이 이하. 자, 이 두 집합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려면 k 플러스 삼이 이쪽에 이렇게 영보다 작아지면 되고요. 그 다음 또 오른쪽으로는 k 마이너스 일이 이보다 커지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 경우, 자, 이 첫 번째 경우를 보면 결국에 k 플러스 삼이 영 이상이면 일단 첫 번째 조건이 성립하는 겁니다. K 플러스 삼이 영 이상이라는 건 일 번 모양에서 오른쪽으로 좀 더 간다는 거죠. 그러니까 교집합이 생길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k 플러스 삼이 계속 움직이면 됩니다. 계속 갈 수 있는데 어디까지 갈 수 있냐? 여기까지. 이 점이 되는 그 k 값은 앞에 있는 점 k 마이너스 일이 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. 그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삼 이상이다. 그리고 밑에 조건은 k는 삼 이하이다. 두 조건을 만족하려면 k는 마이너스 삼 이상 삼 이하이죠. 자, 이때 만족하는 정수 k 개수는 정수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그다음 영, 일, 이, 삼 해서 총 일곱 개가 정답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고요. 자, 이 문제에서도 마찬가지로 다른 문제처럼 그냥 식이 주어져 있다고 해서 아 그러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상 k 플러스 삼 이하이면 모두 이게 만족해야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면 틀리기 쉽습니다. 여기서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라고 했으니까 그 사이에 있는 케이 마이너스 일 이상 k 플러스 삼 이하에 있는 그 실수 하나만이라도 영 이상 이 이하에 포함이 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명제를 볼 때 항상 어떤과 모든을 유의해야 할 겁니다.